예수 이름으로 성령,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은 몰려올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은 많이 몰려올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은 몰려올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의 능력 집회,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불 받을 사람들은 몰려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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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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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을 많이 몰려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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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불집회, 성령의 불 받고자 하신 분들은 몰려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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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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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능력, 기름 부으심 집회, 성령의 불 집회, 성령의 불 받을 사람들은 올지어다. 성령의 치료의 기름 부으심 받을 사람들은 몰려올지어다. 전국에서 다 몰려올지어다. 전국에서 다 몰려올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 부으심 집회, 축복의 불 집회, 말씀 치유 집회, 내적 치유 집회, 영적 상담 집회, 보혜사 성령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받을 사람들을 성령께서 보내주시옵소서. 또 안수 치, <clears throat> 안수 치유, 안수할 때 성령의 은사가 임하는 집회, 보혜사 성령께서 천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보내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인도하시고, 성령의 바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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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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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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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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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성령의 능력 집회 몰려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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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 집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지어다. 성령의 능력 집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 많이 많이 올지어다. 보혜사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 아버지 하나님 많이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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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어다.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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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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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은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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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 집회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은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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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 받을 사람들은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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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성령의 불 받을 사람들은 많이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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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기름 부으심 받을 사람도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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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기름 부으심 받을 사람들 많이 많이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